아몰라홍. 이 사건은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미국 캔자스시의 한 은행, 은행 강도 로렌스 존 리플은 은행에 들어가 직원에게 쪽지 한 장을 슬며시 내밀었습니다. 내게 무기가 있으니 돈을 내놔라 라는 메모를 본 직원은 자기 앞에 있던 삼천 달러를 주게 됩니다. 하지만 은행 강도 리플은 어찌된 영문인지 돈을 더 달라 하지도 않고 아무 말 없이 그 자리를 떠납니다. 그런데 은행 강도는 은행 밖으로 나가지 않고 아주 여유 있는 모습으로 은행 로비에 앉습니다. 그리고 경비원이 자신 근처로 지나갈 때 그는 자신이 은행 강도라고 자백했습니다. 이보게, 당신이 찾는 사람이 바로 나요. 경비원은 삼천 달러를 훔친 리플을 안정시키고 경찰에 신고했고, 마침 근처 순찰을 돌던 경찰은 빠르게 도착하여 은행 강도를 체포했습니다. 그렇다면 은행 강도 리플은 돈을 강탈한 후 은행에서 왜 도망가지 않고 스스로 경찰에 잡힌 것일까요? 신문 과정에서 에프비아이 조사관에게 은행 강도 리플은 자신은 칠십 세이며 아내와 함께 집에 있느니 차라리 감옥에 있겠다. 아내가 있는 집은 나에게 지옥이다. 그녀를 내쫓을 수 없으니 내가 감옥에 가겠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내와 사는 것이 감옥보다 싫었다는 리플은 은행 강도하기 전에 아내에게도 이런 쪽지를 남겼다고 합니다. 이런 집에 있느니 감옥에 가는 것이 훨씬 낫겠다. 그리고 보란듯이 정말로 은행 강도를 한 것이었습니다. 언행일치가 확실했던 할아버지 은행 강도 리플. 그러나 더 황당한 일이 일어납니다. 감옥에 가기를 원해 은행 강도를 했던 리플. 판사는 그에게 다음과 같이 선고를 합니다. 너에게 육 개월 동안 가택연금을 선고하노라. 이렇게 감옥보다 더한 형벌을 선고받은 리플. 꼼짝없이 육 개월 동안 집 밖을 나갈 수 없게 되었는데요. 그는 과연 그 순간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안 돼! 차라리 지옥으로 보내줘!
그렇게 아내와 살기 싫어 감옥에 가려고 했던 리플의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